어, 저희 전북디지털산업진흥원과 에버랜드 간 어, 콘텐츠 분야 정보 공유 순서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잠시 후 어, 참석해 주신 행사가 있겠습니다. 이어서 어, 협약식의 주요 내용을 소개하고 협약을 체결한 후 디지털산업진흥원과 에버랜드 간 콘텐츠 분야 정보
에버랜드 어, 유석준 상무님을 비롯해서 우리 동행하신 모든 팀장님들께 환영의 말씀 드리고 작업들을 지금 하고 있는데, 결국은 사업이 앞으로 이제 이 콘텐츠 산업 쪽이 좀 눈에 띄면 우리 전라북도에는 우리가 스스로 그렇게 자랑을 하성을 어, 지금 가지고 있다. 어, 어, 예를 들면 뭐 전주 한옥마을도 그렇지만 또 군산
에버랜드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세 시간 넘게 이렇게 운전을 하고 왔고, 그리고 이 오면서 이 에버랜드하고 과연 이 전라북도하고 뭔가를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, 에버랜드라는 곳이 더 캐릭터로서 뭔가를 행복한 걸.
네, 준비하시면 됩니다.
일 년 동안 받아야 될 선물을 한꺼번에 다 앞당겨서 받은 듯한 그런 기분이 듭니다. 평소 우리 문화 콘텐츠 산업과 우리
됐습니다. 아이고, 자, 축하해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.
네, 이상으로 어,